걱정 없이 가실 수가 있거든요, 한국에서는. 그리고 지금 보시면 화면 계기판 메뉴가 이제 계기판만 간단하게 나와 있는데, 저거는 메뉴 설정에 들어가시면 계기판 모양은 다 취향에 맞게 바꾸실 수가 있어요. 예를 들면 크루즈 모드나 아니면 스포츠 이런 식으로 다 바꾸실 수가 있기 때문에 바꾸는 것마다 계기판 디자인이나 표기해주는 정보가 조금씩 바뀌어져요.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편하게 바꾸시면 될 것 같고, 아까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출발했는데 옆에 차가 좀 급했나 봐요. 놀랐습니다. 옆에서 갑자기 소리가 나가지고 이렇게 차 비켜주고 출발 쫙 했는데, 지금 이게 오전에 다녀온 건데 또 타러 나가고 싶습니다. 저도 하나 살까봐요. 그리고 이번 모델은 지금 계기판 자체가 아날로그식이 다 없어지고 이렇게 풀 디지털로 바뀌면서 보시는 것처럼 화면이 되게 넓어요. 그래서 카플레이를 활성화시키면 굉장히 멋있거든요. 거의 자동차예요, 이게. 그래서 제가 신호대기 중에 설정을 좀 해놓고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해놨습니다. 카플레이를 이제 켤 건데요. 카플레이를 실행하게 되면
야, 카플레이입니다, 이게.
이렇게 화면이 바뀌면서 네이버 지도 쓰고 계시면 네이버 지도가 좀 더 크게 화면에 나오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할리데이비슨 신형 투어링 타시면 저렇게 큰 화면으로 내비게이션 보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밖으로 나가서 음악 어플 들어가서 노래도 저렇게 자유롭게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오른쪽 핸들 하우징에는 볼륨 조절 버튼이 있고요.
뭔데?
오토바이를 타시는 분들은 세나가 다 있어요.